귀여운 3명의 외국인 만나러 출발합니다. 세계로 뻗을레오. 자, 미국에서 온 셋째를 매우 원하고 있는 크리스 존슨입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응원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9년차 다니는 이발소 있습니다.
네.
동네 이발소인데요.
네.
거기 결혼 전날부터 지금까지 쭉 배신 한 번 안 때리고 거기만 머리 잘랐어요.
네. 네.
근데 이번 주 거기 갔더니 처음으로 그 원장님이랑 되게 친하거든요.
네. 처음으로. 네.
형 동생 뭐 술 한잔 하자 이렇게 지내.
네.
처음으로 크리스 매불쇼 뭐야 물어본 거야.
어. 어.
저기 매불쇼. 그래서 아, 우리 그 뻗을레오 그렇게 재밌냐? 진짜 터졌구나.
어.
아 생각했는데 야 내가 그렇게 재밌냐 형?
<laughs>
아니 그래서 저기 이 형 이름이 찰리 윤이라고 거기 민트 윤 있대.
어.
민트 윤 그렇게 예쁘대. 아니 민트 윤이라니 내가 처음 들어본 이름인데 누구냐? 거기 노트북 들어가 보니 뭐 조회수 높게 겁나 높게 나오는 거 다 그 여자 나오더라고.
그 여자.
아, 섭섭했구나.
좀 섭섭했지.
예.
어.
아, 그래서 만났냐?
어.
혹시 사인 받아줄 수 있냐? 아, 본 적도 없는데.
어. 본 적이 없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 민트 윤 정체성 누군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예쁜 것만 알고 있어.
어. 아.
아, 9년 동안 다니던 이발소에서 처음 아는 척을 했는데 그게 민트윤 아는 척이었다?
응. 예.
아.
근데 매불쇼에 출연했는데 최욱 선배 아니면 영진 선배 아니고
민트 윤.
민트윤이다.
민트윤이에요.
가끔씩 나온 여자 이름이 언급되네요.
네. 아, 요즘 뭐 그래요, 실제로. 그건 또 현상이니까 받아들입니다.
이제 여기는 뭐지 그 매불쇼에 이제 얼굴 간판 아니고 그냥 매불쇼 사장님들 같은. <laughs>
예, 사장님이지.
<laughs> 아, 그 이발소 하는 그 찰리윤 그분도 민트윤에 푹 빠져있다 이거군요.
예. 그 집안도 같은 그 윤씨 집안이잖아.
아, 윤씨 집안이니까요.
우리 집안이 출세했다. 이런 얘기 하더라.
네. 아, 그 민트윤
민트윤이 윤씨. <laughs> 박씨 집안이야 거기는.
아, 거긴 박씨인데.
아, 그러게. 아, 개소리 했네.
어. <laughs> 아, 형.
야, 형! 우리 뻗을레오 좀 들어줘.
아, 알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북한에서 내려온 잘생긴 박유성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매불쇼를 지금 1년 반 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와, 벌써?
네, 그래가지고 매불쇼가 저를 망쳤어요.
왜죠?
제가 이제 <laughs> 매불쇼에서 방송을 배우다 보니까요.
네.
공중파에서 매불쇼 스타일로 했다가 다 편집당했어. 안 나가. 다 편집이야.
어디 나갔어? 어디 나갔어? 공중파.
아, 나 남북이창 리포터 나갔는데 다 편집이야.
<laughs> 다 편집이야.
얼굴이 안 보여.
아,
멘트도 없고 나레이션만 나와요.
아, 여기서처럼 하면 안
안
와,
되지.
되지. 특히 남북의 창은 더 안 되지.
나 진짜 너무 충격받았잖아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책임지세요. 두 사장님.
아니 뭘 했는데 그렇게 편집이 많이 된 거예요?
아니 이제 가가지고 이제 그 어르신들이랑 어우 이 꿀이 정말 맛있어요.
네.
아이 대박이다 막 이러면서 이제 계속 멘트를 했어요. 주구장창 하나도 안 나와요.
그래?
신기하네.
아, 민트 윤 하는 거 봐봐.
<laughs>
민트 윤 잘하더라.
그만 얘기해 그 민트윤 좀.
근데 이 유성이가 나쁜 거 뭐냐면 원래 앞에는 멘트를 치고 뭐 무슨 무슨 가벼운 나리온 박유성인데 했어야 되는데 안 했어 이번에. 제가 뺏겨갈까봐.
왜냐면 형이 또 따라할 거니까.
아, 오프닝 또 준비했는데, 네, 알파고입니다.
예, 저는 이제 원래 준비하는 거 아니고 유성이를 뺏겨 쓰려고 했었는데 못 쓰고.
네.
그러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터키에서 가볍게 나려오고 한국에서는 너무나 무겁게 사는 알파고입니다.
아.
아, 정말 무겁다.
왜냐면
분위기 어떡할 거야.
아니, 왜 무거워? 지금 행복주택에서 잘 살고 있는데. <laughs>
주택만 행복하지 <laughs>
그니까.
아, 주택만 행복해.
삶은. 아, 왜냐면 요즘은 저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거의 백수만 됐거든요. 매불쇼 말고는 출연하는 거 하나도 없었는데 그냥 갑자기 다큐멘터리 많이 붙었어요.
그랬었죠?
예를 들면 주말에는 목포시에 가서 이제 다큐멘터리 찍어서 목포에 이제 관광.
네, 잘 됐네요.
근데 거기서 다들 알아봤어요. 저는 대한 외국인 때문에 알아볼 줄 알았는데,
네, 대한외국인이라는 프로그램 나가고 있죠?
예, 그냥 다들 매불쇼 때문에 알아봤어요.
매불쇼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뭐지 그 우리 목포시를 매불쇼에서 언급하라고 했는데 저는 왜 이렇게 전라도 지역에서 우리 매불쇼가 인기를 받는지 모르겠어요.
네.
설마 여기는 사상이 좀 약간 좀 그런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이상한 얘기 하지 마시고요.
에. 아, 경상도 인기 많아.
네, 경상도 인기 더 많죠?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얘기가 하나 더 있는데요.
네.
저는 이제 요즘은 돈 없으니까 이런저런 방송 다 나가요. 어쩔 수 없이 애 아빠이잖아요.
네. 아, 예전에 이제 가려서 나갔는데 지금 부르면 다 나갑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리포터처럼 뭐 6시 내 고향도 다 나가고 아침 KBS 방송도 다 나오고 어느 정도라면 이제 홀덤 포커 치는 방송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벨리 댄스를 가르쳐주는 <laughs> 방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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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벨리댄스도 나갑니다.
예, 그래도 이제 집사람이 야 알파고 너 돈 이렇게 밝히지만 너 이런저런 방송 다 나와. 뭐 도박도 나오고 벨리 댄스를 추는 아가씨들이랑 같이 나오고.
이런 추세면 돼지고기 먹방도 나갑니다.
아니 이런 주사라면 오늘 에러 영화가 나올 것 같아.
아, 에로네 영화. 네.
저도 아직 섭외가 안 봤어요.
네, 알겠습니다.
안 터졌구나.
자, 오늘 알파고 생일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 좀 댓글 좀 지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봐줘야죠.
<laughs> Congratulations.
<laughs> 알파고 오늘 생일입니다. 네, 알파고 생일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그 터키에서도 생일이면은 뭐 생일 축하한다고 그러고 챙겨주고 이렇게 합니까?
그게 뭐예요, 진짜?
노래의 악보가 똑같아요. 이 기도도 나파고 이 기도는
아,
아, 그건 똑같고.
똑같은데, 예, 선물, 예, 케이크 같은 거 다 똑같아요.
케이크 같은 거예요?
세계 어디나 가면 비쌀걸요.
아, 똑같구나, 그거는. 아, 생일은 다 똑같고.
근데 매불쇼에서 좀 다르네요. 케이크도 없고 선물도 없고.
조금 다릅니다.
아, 예.
<laughs>
댓글 정도만 지워주고.
그럼 여자친구가 생일이에요.
네네네.
예.
남자친구는 뭘 해주면 그 터키에선 좀 인기가 있습니까?
이제 제일 기본적인 제일 게으르는 남자라면 꽃을 갖다 주는데,
아, 꽃.
꽃.
근데 이제 좀 약간 나름 센스 있는 남자다 그러면 미리미리 좀 약간 알아내요.
네.
내가 어떤 선물 주면 이 여자가 행복할 거다. 예.
좋아할까. 그렇군요.
아.
북한은 그 생일 축하 노래 뭘로 합니까?
생일 축하 노래요?
네.
없어요.
없어요, 진짜?
뭐?
네, 이 노래 생일 축하합니다. 이건 안 부르죠. 이거는 이제 미국은 다른 나라 거니까.
그건 이제 다른 나라 거니까.
네.
뭐 미역국 끓여줘? 뭐 해줘?
미역국도 안 끓여주고.
김일성 생일은 축하 노래가 있지 않아요?
있죠. 그분들 태어난 노래는 이제 그건 찬송가 같은 게 있죠.
예. 아, 그건 따로 있고.
예.
그건 있고.
그런 건 미역국은 안 먹어요.
미역국은?
미역국 문화가 없어요.
생일에?
미역국 없어?
예.
어?
여기 임산부들만 먹는 줄 알았는데 여기 오니까 생일에 다 미역국을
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선물로는 쌀 한 봉투?
먹더라고요. 아이, 무슨 소리야.
아니 어릴 때 아무것도 안 했어?
거기도.
엄마가?
집에서 예를 들면 우리 큰아들이 생일이에요.
네.
근데 그냥 넘어가?
아니죠. 안 넘어가죠.
어떻게 해?
절대 그 친구가 이제 1년 내내 얘기를 해요. 자기 갖고 싶은 거. 만약에 뭐
아, 부모님한테?
아.
부모님한테 계속 이제 세뇌를 시키는 거예요.
아.
저 오락, 전자오락 좀 갖고 싶어요.
아.
계속 얘기해요.
아.
아.
그럼 이제 생일을 맞춰서 딱 하나
전자오락.
아, 해주시는구나.
사주는. 예.
그냥 전자오락 뭔지 아세요? 컴퓨터에 아니면 뭐예요? 전자오락이?
전자오락?
그 오락기를 얘기하겠지.
오락실에서 있는 거.
오락기.
조이스틱 그 오락 하는 거, 그거 전자오락.
네.
띠띠띠띠띠띠 이런 거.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거.
네네네네.
예.
그 김정은은 자기 생일 선물로 핵폭탄.
아.
에이, <laughs> 진짜.
그만 좀 하자.
죄송해요. 아니, 알파고 하도 망치니까. 아, 그래서.
아, 더 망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살렸네.
아이, 더 망쳐.
아, 미안합니다.
어떻게.
쌀 한 봉투 더 좋았어요.
하도 알파고 망치니까. 쌀보다는 플루토늄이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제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은요, 박유성 이슈가 많이 터졌습니다.
네.
특히나 탈북한 사람이 다시 월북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거 터키에 쏟아놨어요.
아.
그게 터키 언론에.
오.
굉장히 큰 이슈군요.
아, 전 세계적인 이슈구나.
네.
미국도 그렇지.
이 사람 박유성 군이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까?
어.
저는 알아도 모른다고 해야 될 상황입니다, 지금.
아, 지금 상황이
네, 상황이 그런 거죠.
아.
왜냐하면 워낙에 사람들이 좀 민감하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민감해서 알아도 이제 안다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군요.
네. 예, 한 다리 건너서 뭐 왜냐하면 또 워낙에 또
근데 알아요?
아.
자, 그렇지.
커뮤니티가 작고 이러니까. 예, 그리고 이분이 또 와가지고요 또 이렇게 뭐 평범한 삶을 산 건 아니에요. 예, 뭐 여기저기 좀 나오기도 얼굴도 나오고 뭐 유튜브도.
그렇더라고요.
방송도 조금 하고
그러니까 유튜브에 이제 좀
음.
유튜브에 나오고
출연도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나름 좀 문제를 좀 많이
음.
많이 일으키고 생계는 뭘로 해결했답니까?
일으키면서, 예. 생계는 이제 다른 사람들 돈도 좀 빌려가면서 살고.
아, 빚쟁이?
<laughs> 아니, 그렇죠.
아, 유튜브도 좀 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 아, 나름 또 열심히 살려고 뭐 편의점 아르바이트도 좀
근데
편의점 아르바이트도 하고, 잠깐,
했다. 아주 잠깐. 예, 아주 잠깐 뭐 경험 삼아, 체험 삼아 한번 해보고 그러면서 열심히 살다가 지금 또 이런 사태를 <laughs> 맞이를 했어요.
체험 삼아, 네. 뭔가 성 관련 문제가 생겨서 이제 올라갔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가 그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다 싸잡아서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런데 이제 개인으로 보면 이 친구가 이제 혼자 내려오다 보니까 굉장히 외롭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친한 누나가 있었습니다. 이
음.
네,
누나도 이제 북한에서 온 누나인데 이 누나가 이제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
아. 음.
네,
그러니까 막 힘들다고 하니까 누나 그럼 내가 위로해줄게. 그래서 가서 둘이 술을 한잔 합니다.
음. 음.
술도 먹었고 또 필도 이렇게 좀 올라오고 이러니까 이제 누나랑 이제 어떤 또 이렇게 뜨거운 걸 상상을 했나 보죠.
음. 음.
그걸 이제
아,
음.
행동으로 옮깁니다.
근데 혼자만의 상상이었구나.
아, 근데 그 누나는 전혀 아닌데.
그렇죠. 전혀 아니죠. 그냥 예쁜 동생이고
아.
아, 뜻이 달랐어?
내가 좀 힘드니까.
뜻이 전혀 달랐지. 아이고.
시도하려고 한 거지 아니면 시도가 완성됐어요?
아직 경찰 조사 중입니다.
아, 조사 중이니까.
요거 조사 중이니까 제가 이제 섣불리 얘기를 하긴 그런데 아무튼 그렇게 했는데 상황이 종료가 됐는데
아, 냄새 난다.
네.
이 여성분이 그걸 경찰에 신고합니다.
아.
성폭행을 했다.
아.
그래서 조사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신고한 걸 갖고 막 뭐라고 했다고 하던데.
근데 불구속 입건해서 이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얘가 이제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 조사를 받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그래서 여성분한테 협박한 거예요. 너 같은 고향에서 와서 누나 내 위로하러 갔잖아.
협박했어. 왜 신고하냐? 어. 음.
근데 왜 나를 신고해? 이러면서 협박한 거죠.
어.
아.
그러니까 경찰이 어쩔 수 없이 이제 구속을 하겠다라고 이제 통보를 했죠.
아.
아니, 재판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구속은 이제 재판 받기 전 단계니까.
조사해야 구속, 재판하지.
네.
끼어들지 마.
아.
내 시간이잖아.
<laughs> 아니, 그 정도는 물어볼 수 있죠.
예.
네.
민감한
아니,
아, 민감하니까.
상황이니까요.
기본 순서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이게
재판, 그 다음에 구속.
그게 순서라고 지금.
아니. 그러니까 재판 받기 전에 구속을 하느냐 마느냐 이런 것도 이제 또
예.
아,
결정 짓는 부분이 있습니다.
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하느냐 마느냐도 결정할 수가 있고.
네.
진짜 나쁜 짓 했나 보다. 미리.
아니, 그러니까 그 협박을 했다잖아요.
어.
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이 월북을 결심했나 보군요.
그렇죠. 근데 월북을 이게 하루아침에 가야 되겠다 이러고 간 게 아니라 또 그렇게 갈 수도 있는 루트도 아니고.
음.
그렇지.
예, 그러다 보니까 치밀하게 계획을 한 걸로
아, 계획을 미리 다 짰군요.
했습니다. 일단 주변에 이제 사람들한테는 직장을 그만두고 이사를 가야 된다 라고 이제 둘러댔고요.
아.
그리고 이제 지인의 말에 의하면 김 씨가 본인이 이제 한국에 오면 제공되는 임대 아파트가 있는데 요걸 내놓습니다.
네네.
그래서 임대 아파트 비용을 보증금 한 1,300만 원치를 받아요.
아. 어.
내려온 지는 얼마 됐죠, 이 사람이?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3년 정도 됐고.
아.
네.
2007년, 17년에 왔으니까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지인들한테 또 돈을 빌립니다.
음.
그리고 나서 그걸 환전을 해요.
어.
그런 달러로.
환전은 뭐 달러로요? 어.
그런 움직임이 포착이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성분이 이제 성폭행을 받았던 여성분이 경찰에 가서 아, 얘가 올라갈 것
음.
이제 수상하다.
같다.
어.
오.
수상한 기미가 보인다 했는데
네.
어.
경찰이 야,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야, 목숨 걸고 내려왔는데 야, 너 또 어떻게 올라가.
그러니까.
<laughs>
야, 말도 안 돼 소리 하지 마.
더 못 살아, 거기 가면.
우리가 알아서 수사할게.
어.
아.
경찰이 이제 이렇게 돌려보냈습니다.
아.
지금 그 경찰 망했어요.
야, 그 경찰은 조금 징계 대상이 되겠네요.
혼나야 되겠네.
그러니까 너무 안전불감증이죠. 사실 근데 우리가 상상하기가 힘.
어.
영화 그 풍산개라고 혹시 아세요?
상상하기는 좀 어렵잖아.
네.
막대기 들고 왔다 갔다.
윤계상 씨 나왔던, 네.
예. 영화 같은 일이잖아요. 지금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게 지금
음.
그러니까 내려온 입장에서 다시 올라간다는 건 상상하기는 어렵긴 하잖아요.
많이 어렵죠.
예.
그리고 <laughs> 이제 그거를 군 당국의 어떤 감시망을 피해서 올라간다.
음.
어.
이건 더더욱 어려운 일인데
더더욱 어렵지.
어떻게 갔대?
얘는 근데 얘가
근데 이제 강화도에 배수로를 통해서 올라간 걸로 지금 추정하던데.
추정이 됐습니다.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건 아닌데, 근데 배수로를 통해서 올라가는데 얘가 사실 내려올 때도 비슷한 루트로 내려왔어요.
밝혀진 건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처럼 삼국을 걸쳐서 온 게 아니라 얘 다이렉트로.
아.
<laughs>
다이렉트로.
그게 그렇게 쉬워?
직행.
그거는 더 상상하기 어려워요? 아니면 상상하기 쉬워요?
요거는 사실 제가 이제 들은 얘기인데 요렇게 내려온 친구 얘기, 이 사람 얘기는 아닙니다. 예, 근데 들은 얘기인데 저기 강화 쪽으로 내려올 때 북한 쪽에는 열 감지 시스템이 없어요.
음. 음.
군 쪽에.
음.
그러다 보니까 물에 들어가서 요만한 깔때기를 하나 위로 내버리고 숨만 쉬고 물 안으로 내려온답니다.
아. 아.
그래서
어허허.
아.
7시간 동안 썰물이 들어올 때 여기 이제 서해 바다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내려오면 이제 물이 이제 한국 쪽으로 내려오니까 그렇게 내려온답니다.
음.
아.
7시간을?
7시간을 물 안에 있어서 아버지는
그거 너무 힘들다.
아, 감옥 가는 게 낫지 않아? 그거?
어?
아니, 그냥
아, 지금 내려오는 얘기하고 있어, 형.
아니 올라가는 거 아니 똑같은 방식으로 올라갔을 거 아니야?
정말 좀 기다려봐. 아니, 그건 <laughs> 몰라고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그리스 너 나한테 공격했을 때 귀여운데 애한테 공격했을 때 안 귀여워.
좀 빠질까?
빠져.
어.
아, 예.
트럼프 얘기할 때만 껴.
아, 너도 끼어들지 마.
자, 7시간을 걸쳐서
와.
내려오는데 저체온증이 걸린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근데 이제 한국 쪽으로 내려오면 해병대 쪽에서 그 열 감지기로 이제 포착이 하기
음. 아, 구해주는구나.
포착하는군요.
때문에 그때 이제 구원이 되는 거죠.
아.
아.
그렇게 해서 얘도 이제 이런 방식으로 내려왔을 가능성이 크고요. 근데
음.
예.
올라갈 때는 어떻게 올라간지 모르죠.
음.
똑같지?
어.
똑같은 방법으로 올라갔는데 그 배수로가 굉장히 오래돼가지고요.
네.
음.
거기에 이제 철창 같은 게 있는데 그걸 툭 치면 그냥 다 무너지는.
아, 그러니까 배수로 안에 철창이 있답니다.
음. 음.
예.
음.
근데 그게 이제 물론 더 확인해 봐야겠지만 좀 부실했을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나 보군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내려왔던 길이니까 올라가는 게 조금은 일반 사람들보다는 편하지 않았을까.
음.
쉽게 아마 생각을 했겠지.
그렇죠.
아니
그래서 이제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한국에 있으면 뭐 물론 당연히 감옥을 가겠죠.
올라갔다. <laughs> 네.
근데 그거보다 북한 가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어이. 제 말이 제 말이 바로 그거예요.
이게 뭐 개인의 선택에 맡겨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일단 본인이
음.
뭘 선택에 맡겨 이거.
지금
아니, 민주주의에서 감옥 따뜻한 밥 먹으면서 사는 게 낫다.
이미 가버렸어. 아니 오히려 월북하는 사람들을 선전할 때 쓰고 있어 북한 당국이. 저 그런 영상들 많이 봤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2012년부터 지금까지 올라간 사람이 28명 정도 돼요.
어.
좀 된다.
얘가 지금 최초 케이스가 아니라
아. 아니군요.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면 사실 그 예전에 임지현 씨라고 미디어에 몇 번
네,
아,
나왔었습니다.
네, 저희가 한번
네네네.
그 사람처럼 이제 미디어에 이제 정치적으로 좀 활용이 되거나 아니면 얘처럼 또 이렇게 코로나가 북한이 지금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얘가 또 코로나를 달고 올라갔답니다.
다뤘습니다. 활용하는 거지. 음. 자, 여기 이제 새로운 갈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확진자야?
이제 올라갔는데 얘가 확진자다, 코로나.
네. 네.
북한은 그동안에 코로나 청정구역인 것처럼 얘기를 했었는데 얘 때문에 지금 이제 코로나 창궐하게 생겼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김 위원장이 비상대책회의를 개최를 합니다.
아, 이 사건 때문에?
이 사건 때문에. 그리고 개성시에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을 했다.
예.
개성시를 막아라 해서 지금 개성시가 아무도 들어가다 나갔다 못한답니다. 통제가 됐고요.
아이, 핑계 생겼네.
그러니까 핑계가 생긴 것 같아.
참나.
근데 사실상 북한이 코로나 확진자가 없다고 하지만
믿는 사람은 없죠.
그런 움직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뭐 관련 사람들 뭐 이렇게 어디다 가두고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이 사건을 통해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을 했다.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한국에서 이제 월북을 한 사람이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쪽으로 좀 약간 핑계를 그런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핑계를 이제 돌리는 거지. 근데 이번에 올라간 사람은 뭐 조심스러운 추측입니다만 내려올 때도 북한에서 뭔가 죄를 짓고 내려올 가능성 어떻습니까? 거기서 죄 짓고 이제 내려왔어.
아 근데
여기서 또 죄 지어 또 올라가. 또 죄 짓고 또 내려와.
<laughs> 내 목숨이 몇 개예요, 그러면 대체?
<laughs>
아니
아니 여기 전형적으로 유튜브에서 악성 댓글 이렇게 달려요.
아, 그렇습니까? 아, 미안합니다.
저희가 오잖아요. 너네 죄 짓고 왔지.
미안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예, 그래서 뭐 태영호 공사 뭐 그 사람한테도 많이 달렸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위에다 뭐 성범죄 저지르고 왔다.
아.
예, 근데 전형적으로 <laughs>
그냥 예를 들어서 올라간 사람하고 이렇게 뭔가 좀 문제를 일으키고 올라간 사람에 대한 대우가 좀 다른가요?
네.
아니면 올라가서 열심히 활약만 좀 해주면 그건 상관없습니까?
모르면 모른다고 해라. 말 짜내지 말고.
<laughs> 아니 제가 올라가 봤어야 알죠.
그렇지. 모르지.
그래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예,
예.
태용 의원처럼 말을 짜냅니다.
아, 곤란하지.
예.
근데 얘가 왜 내려온지는 알아요.
그렇지.
얘가 이제 그 방송에서 지인들이 얘기했는데 개성공단이 한창 진행이 될 땐 그 관련된 일을 사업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심부름도 해주고
아.
예.
이러면서 고향이 개성이다 보니까 개성공단 때문에 먹고 살았답니다.
예.
근데 개성공단이 폐쇄가 되면서 한 일주일 동안 자기가 굶었대요.
아.
아, 밥줄이 없어지면서.
아.
그러니까 내려올 때 아 이래도 죽을 거 저래도 죽을 거 그냥 내려가 보자 이런 마음으로 정말 막연하게 내려온 거예요.
아. 그런 스토리를 짜내기도 하죠.
내려와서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네.
그렇다가 이번에 또 이런 사건으로 올라갔는데 이건 확실하게 범죄죠. 범죄를 저지르고 올라갔으니까.
네네네.
그럼요. 네.
예.
북한에서 이 친구를 어떻게 활용할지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는데, 일단은 코로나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선배님 그 터키에서는 북한의 소리를 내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네.
터키 말대로 완전 북한 선전을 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도 이 문제를 너무 크게
오.
아, 그래요?
다뤘고, 네, 누가 북한에서 남한으로 간다면 무조건 죄 지르고 있다는 식으로 거기서 열렬하게 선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니까 좀 약간 그 선전에 넘어가가지고 유성이 좀 약간 멀리하기가 시작했는데 그 편견 오늘 깨졌어요, 확실히.
네, 알겠습니다. 야, 이거 생일에 너 다른 건 다 죽었다, 야. 너는 태어났는데 나머지는 다 죽었어.
생일이니까.
아, 알겠습니다.
예.
축하해.
자, 그리고 박유성 이슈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중국 관련 이슈.
네, 지금 미중 갈등이 지금 더욱 이제 갈등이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런 건 이례적이라고 합니다.
아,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네.
미국이 중국에 일방적으로 휴스톤에 있는 총영사관을 비워라 라고 일방적으로 이제 통보를 했고요.
네.
폐쇄시켰지.
이 영사라는 것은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영사관은 뭐예요?
대사관이 있고 영사관이 있는데
네.
대사관이 이제 수도에 있는 거죠?
네.
맞죠?
그거를 우리 이제 <laughs>
예.
하나밖에 없어요.
청국장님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수도에 있는 거는 대사관이고
나라별로.
음.
수도 아닌 도시에 있는 건 영사관인데 이제 대사는 1급 대통령의 이제 대표제이고 영사는 이제 대통령 없을 때 이렇게 국무총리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 음.
대사가 없을 땐 영사가 거기서 핵심 인물이에요.
음. 어.
일반적으로 뭐 영사관 같은 데서 비자 업무 같은 거, 그러니까
네.
음.
맞아요.
자국민의 편의를 좀 봐주는 일들을
네.
아.
서비스업으로 많이 하죠.
자국민 편의도 봐주고
예.
네.
그 해당 국가의 뭐 정보도 좀 이렇게 알아냅니까?
몰래 몰래 하겠죠.
몰래 하는 거예요?
그
공식 업무는 아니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국가의 영사관이 그렇게는 잘 안 할 겁니다, 아마.
아, 그렇게 안 합니까?
거기서 영사가 아니고 거기서 사실은 2등 서기관이 그 일을 해요. 주로 2등 서기관이나 3등 서기관은 그 나라 국정원에서 오는 사람들이에요.
음.
아무튼 그랬는데 이제 총영사관을 폐쇄하라.
네, 근데 여기가 약간 상징적인 곳이에요. 그러니까 예, 중국에서 이제 미국의 처음으로 총영사, 그러니까 영사관을 세운 첫 번째 영사관인 거예요.
휴스턴이 첫 번째니까.
예, 그래서 약간 의미가 있는 곳인데 미국이 나가라 라고 했답니다.
음, 음,
그리고 그렇게 통보한 이후에 그 영사관 안에서 불이 났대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미국 서방 당국이 출동을 했는데 들어가질 못하니까 불을 진압을 못했는데
음. 네.
음.
이제 가능성, 그러니까 이제 그 많은 미국 언론이 얘기를 하는 건데 거기서 이제 중국에서 많은 스파이들이 활동했는데 거기 안에 많은 정보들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음.
그걸 다 태웠을 것이다.
폐쇄하기 전에 다 태웠을 것이다.
음, 음, 음.
그러다가 불이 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들어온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서방 당국이 철수했다.
네. 그리고,
그래서 미국의 입장은 이제 여기 스파이 활동을 했기 때문에 영사관을 폐쇄해라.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휴스턴이란 도시가 그 기술 도시로 알려져 있죠.
뭐
그렇죠.
뭐 나사도 있고.
우주선
네.
네.
3, 2, 1 유명하죠.
네네.
그리고 뭐 텍사스 메디컬 센터 이런 것도 있고 굉장히 그 어떤 뭐 그런 곳이 경제적으로나 뭐
음. 네.
네.
석유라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그래서 이제 중국이 대응하죠.
대응을 하죠.
맞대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중국도 그 어디
우한?
청두.
네, 청두. 네.
처음 들어본 청두.
<laughs> 네,
청두.
네.
청두에 위치한 미국 총영사관을 폐쇄를 하는 맞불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중국도 이제 똑같이 72시간 안에 철수를 해라.
음, 음,
비어라.
예, 그래서 이제 미국이 깔끔하게 비웠습니다.
음.
근데 이 비우는 과정을 중국의 많은 수천 명의 관중들이 모여가지고요, 그걸 사진을 찍고 응원을 했답니다.
어, 어, 통쾌하게 생각하겠죠.
예, 박수 치면서.
어.
깔끔하게 못했지. 좀 지저분했어요.
미국에서 너무 웃긴 게 이렇게 그 보복 정치는 좋지 않다. <laughs> 본인들이 먼저 해놓고 그 굉장히 좀 웃기긴 하더라고요.
음.
이 관련해 가지고 아, 웃기냐고?
아, 웃기냐? 아, 뭐 웃기냐가 봐요. 예.
어.
이 관련해서 제가 준비해가지고
아, 좋습니다.
네, 미국 반응이 궁금합니다.
예, 미디어 타임 토종적인 미국 게시판에 올라온 반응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댓글들 몇 개 가져왔는데 제가 한번 예, 읽어볼게요. 자, 그 청두 있잖아요.
그래서 청두가 중국의 휴스턴이라는 말이야?
아, 청두 비하 발언이죠.
우리 처음 들어봤잖아요.
아, <laughs> 처음 들어봤습니까?
아.
아.
청두 같은 듣보잡 지역 뭔 상관이야?
아, 뭔 상관이냐? 아니, 우리 필요 없다. 빼면 빼. 아, 그거 뺄게, 뺄게. 뭐 이런 느낌이죠.
빼지 뭐.
그래서 굉장히 빨리 빼더라고요.
어.
중국은 사실 자기네 안 뺀다라고 한번 얘기를 했거든요. 아, 그럴 수 없다. 이거 우리 땅이니까 너네 그럴 수 없다. 이러다가 이제 공식적으로 어쩔 수 없이 뺐는데.
어.
미국으로 와라.
빼라고? 알았어, 뺄게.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뭐 이런 느낌.
그렇게 댓글 가다가 조금 그 다른 방식으로 갔어요.
음.
야, 그 무식한 소리 하지 마, 임마.
음.
청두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지역이 아니야.
어.
티베트하고 가장 가까운 영사관이야.
영사관이야.
미국이 그 티베트 카드 있는 거잖아요.
어.
그 카드 쓰고 싶어 하잖아.
음.
야, 그 소수민족들 막 짓밟고 있잖아.
어.
우리 보고 있다, 감시하고 있다.
어. 음.
이 카드 쓰고 싶었다.
어. 이 미국 놈들아 그 무식한 소리 하지 마라. 청두 중요한 곳이다. 이 빼면 안 된다. 뭐 이런 의견도 있다는 거죠.
그런 의견이죠. 그 다음에 우리 보면 우리 정부 말은 안 하지만 아마 청두에 미국 CIA 세력들 있을 거야.
음.
Top secret 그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이니까.
음.
그 다음에 트럼프는 제이슨,
야, 근데 댓글을 굉장히 균형 잡히게 갖고 왔네.
몇 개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미국에서는 매우 관심 있게 바라보고 있군요.
진짜 수천 개 달렸어. 나도 몰랐는데 진짜 이 이슈 올라와서 한 3,000개 넘었어요.
어. 어.
댓글이.
음. 그래서 아무튼 굉장히 균형 잡히게 댓글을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양쪽. 예.
네네.
아, 여기까지 할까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그 트럼프 재선이 가장 큰 이슈잖아요.
네. 네네.
그 관련해서 뭐 혹시 새로운 소식이 있습니까? 짧게.
일단 100일이 아닌 지금 정확히 98일 남았습니다.
네.
대선 때까지. 전국 여론조사 따르면 바이든이 한참 그 8포인트 앞서고 있습니다.
민주당 후보 조 바이든.
조 바이든 트럼프보다 앞서고 있는데 전국 여론조사보다는 그 주 여론조사가 더 중요합니다.
네. 아, 주별로 봐야 됩니다.
네.
네, 왜냐면 우리 그 선거 인원, 그 인원단,
네.
선거인단. 네.
선거인단 그런 시스템이니까. 근데 조금 그 슬픈 게, 충격적인 게 30년 동안 단 한 번도 공화당이 갖지 못한 세 개 주 있어요.
네.
미시건, 펜실베니아,
미시건. 몰라?
나도 몰라.
아, 펜실베니아를 몰라?
펜실베니아.
아니야, 펜실베니아 아니야.
아니에요?
어.
펜실베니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럼 펜실베니아라고 불러요.
펜실베니아.
아, 조금 발음 더듬해서 그렇지.
난 또 다른 데인 줄 알았네.
아, 거기서 그게 맞아요. 거기. 그 다음에 위스콘신.
아, 위스콘신.
위스콘신.
이 세계 2016년도 힐러리랑 붙었을 때 아주 세 발의 차이로 기적같이.
아, 간발의 차. 세 발의 차가 아니라. 아, 간발의 차.
무슨 차이냐?
아, 간발의 차.
세 발은 피.
아, 간발의 차이.
피.
어.
아, 그거 피고.
<laughs> 간발은 차고,
<laughs> 간발의 차이.
아.
세 발은 피고.
아, 간발의 차이.
아, 어려워.
아, 간발은 차고.
네.
어.
아, 세 발은 피고.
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정리됐어요.
네.
그 기적같이 트럼프한테 넘어갔어요. 근데 이번에는 다 그 세 개 주 다 바이든이 상당히 앞서고 있어요.
아, 안 돼.
음.
8포인트, 7포인트, 6포인트.
음.
예, 정말 위기 왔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심지어 애리조나 주에서 그 보수적으로 유명한 애리조나 주에서도 바이든이 앞서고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아.
오죽하면 애리조나까지 바이든한테 가겠냐.
아, 애리조나는 원래 이제 공화당 지지세가 강한 곳인가 보군요.
엄청 강하죠.
네. 그런데 거기마저도 조 바이든으로 넘어가고 있다.
네네. 아, 그리고 일부 사람들이 희망 가진 사람들이 봐라, 뭐 힐러리 엄청 앞서하고 있었는데 트럼프 이기지 않았습니까?
아, 과거에.
아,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예.
네.
2016년도에.
네.
근데 조금 많이 달라 보이는 점이 있습니다.
어.
그때 둘 다 싫은데 완전 비호감이라 트럼프 싫어도 힐러리 더 싫으니까 트럼프한테 기회 주자.
음. 어.
트럼프 뽑겠다고. 그러니까 트럼프 엄청 싫어하는 사람들 뽑겠다고 하는데 이번에 둘 다 진짜 싫어.
음. 음.
싫은데 이제 바이든 싫어도 트럼프보다 뽑겠다.
더 싫어.
트럼프 더 싫으니까.
더 싫으니까.
이 코로나19 제일 큰 변수점이고 대처 못했어.
대응을 잘 못했다. 알겠습니다.
네.
2016년에 모두가 틀릴 때 우리 정영진 씨가 정확하게 트럼프 대통령 될 것이다 예측을 했거든요.
아, 그럼
네.
자,
지금도 한번.
이 친구 박사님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어떻습니까?
네. 이 글은, 이 방송은 성지가 될 겁니다.
네, 와, 이거 성지됩니다.
와. 저희 뜨는 거예요, 드디어?
다 같이 뜨는 겁니다.
아, 같이
네.
네.
뜨는 거예요?
왜냐면 그때 욕 바가지 먹었어요. 정영진 씨가 이런 예측해가지고.
네네네.
근데 정영진 씨가 맞았었거든요.
네.
잘했어요.
네.
지금 7월 말이잖아요?
7월 말입니다.
7월 말 제 알파고 생일날이에요.
네.
<laughs>
<laughs> 9월
9월 중순
네, 9월 중순.
중순.
백신 발표를 합니다.
아, 트럼프의 백신 발표 있습니다.
아.
네, 우리 미국이 드디어 백신을 세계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이러면서 우리는 코로나를 종식시키고 전 세계 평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아, 발표를 합니까?
이런 발표를 합니다.
아, 선언을 합니다.
오.
네, 그러면서 다시 지지세가 올라가고 그걸로 역전을 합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그럼 트럼프가 된
CNN 요원이에요?
응?
지금 선배님 CIA 요원이에요?
뭐라? 내가?
뭐예요? 예, 어디서 받으셨어요?
아유, 제일 빨리 정보를 획득할 수 있는 건 뭐냐?
경제.
바로 그렇습니다. 돈이 어디로 움직이냐를 보는 거야.
전문가지.
네.
돈 있어서는.
그래서 9월 중순에서 늦어도 9월 말에는
그리고 이제 재선이 당선이 되고, 그러고 나서 백신 뻥이지.
그렇죠.
<laughs>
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네, 그렇게 되는군요.
아.
그렇게 뻥이지까지는 모르지만 생각보단 좀 많이 달랐다. 뭐 이런 발표 나올 수 있겠죠.
그렇게 된다.
네.
아, 그러면 트럼프가 된다라는.
그래서 결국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예.
지난번에 맞췄거든요.
맞췄군요.
미스터 정 미국 사람이었으면 트럼프 뽑겠습니까?
내가요?
네.
그 얘기는 안 합니다.
<laughs> 나는 얘기할 수가 없는데요.
<laughs>
경제적으로 면에서만 봤을 때.
그래도 뭐 말 못합니다.
에이, 시원하게 한번 해줘.
네.
<laughs> 예.
아무튼 요건 이제 예측의 영역이고, 네.
아.
좋고 나쁘건 아니고.
예, 요거는 한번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 진짜 궁금하네요. 진짜 그런 발표가 있을 건지 없을 건지.
아, 있어요. 무조건 100%야. 왜냐면 이거 아니면 당선될 수가 없어.
알겠습니다.
설령 이게 뻥이라고 하더라도 발표할 수밖에 없어, 트럼프는.
정말 근데
마음이 많이 놓이네요.
예.
극적으로 북한이랑 얘기 돼가지고 막 평화협정.
아, 북한 갖고는 안 돼.
아,
안 돼. 이제 안 돼.
예, 북한 이슈로는 대통령이 될 수가 없고.
그걸로는, 아, 그걸로 해결할 상황은 아니군요.
아니, 절대 안
매우
신경 안 쓰니까.
되죠.
심각하구나.
아니 근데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때 조 바이든 팀에서는 야 그러면 줘봐, 나한테 줘봐, 내가 지금 나아질까 안 나아질까 봅시다 하고.
예.
그거 예.
그러면 그 프레임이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이제 그거 팩트 체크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이제 9월이라고 얘기하는 게 어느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
아.
예. 그래서 네네네.
재선 몇 번 했을 때.
다시 전세 역전시키는 거는 9월이다.
아, 요거는 한번 지켜보도록.
예.
아, 트럼프 너무 행복해합니다.
아니, 희망적이다.
<laughs>
크리스 형 한숨 쉬어 이제.
어.
아, 크리스 너무 행복합니다.
아유, 큰 숨 쉬어.
아니, 나 얼마나 불안했는데. 미스터 정 덕분에.
예. 알려줘요.
어?
트럼프한테. 예.
아, 트럼프 캠프한테 연락할 수 있어요. 한국 사람들한테 들었는데 이런 방법이 있더라. <laughs> 이거 무조건 듣고
아, 이걸 듣고. <laughs>
아, 빨리 좀 개발해라.
예.
아이.
개발은 아마 안 될 겁니다. 예, 개발 여부와 관련 없이 발표한다라는 예측입니다.
그렇지, 무조건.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뻥친다는 말이랑 뭐가 달라요?
<laughs> 매우 같은 말이죠.
아, 네.
네.
아이고야.
네.
예, 희망적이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터키 넘어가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지났는데요.
빨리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 주에 하면 어떨까요? <laughs> 오늘 생일이니까 하루 쉬시죠.
아, 나도 시간
아시겠죠?
저 다음 주 안 올 수도 있어요.
예.
주려고 겁나 빨리 했는데.
자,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생일이니까.
예, 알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자, 함께 해주신 생일을 맞은 알파고 외 두 명과 함께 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알파고 생일 축하해요.
박유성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선물이었어요.
네.
네.
예, 크리스 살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